그러면은 제가 이 앞에 자산의 역할을 할 때 어느 정도 말씀은 한번 드린 것 같습니다만은 이 주식을 살려고 할 때 첫 번째 판단의 기준은 이 회사가 당장 부도 위험이 없는가 한번 봐야겠죠. 그랬을 때 유동부채보다는 당장 자산인 현금과 매출채권이 더 많아서 수비를 할 수 있어야 된다. 이게 첫 번째 기준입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을 살 때 첫 번째 기준이 이 회사가 망할 위험은 없는지 그걸 보는 기준으로서 유동부채보다도 현금 매출채권이 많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현금이 10억, 매출채권이 12억, 유동부채가 22억이라면은 현금 플러스 매출채권은 22억이고 유동부채가 20억이니까 나눠보면은 그 비율은 1보다 크죠. 그래서 이 비율을 우리는 이제 당좌 비율이라고 하는데 이 비율이 1보다 크면은 안심을 하셔야 됩니다. 아, 안심이다. 이거는 당장 부도날 그런 확률은 없겠구나 라고 안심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전쟁터예요. 유동부채와 현금 매출채권, 당장 자산이 싸우는 전쟁터입니다. 유동부채는 공격을 하고 현금 매출채권은 수비를 합니다. 근데 수비수가 더 많아야 됩니다. 수비수가 유동부채에 비해서 수비수가 너무 적다면은 여러분들은 그런 주식을 사면 안 됩니다. 정말 위험합니다. 그거는. 그래서 다음에는 <clears throat> 아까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후방에 예비군도 있는지 한번 봐야 됩니다. 현금 매출채권이 싸우다가 전력이 딸릴 수 있거든요. 이럴 때 재고자산이라고 하는 예비군이 충분히 있는지 이 부분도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현금과 매출채권, 재고자산을 합친 이 규모는 이 세 개를 합쳐서 유동자산이라고 하는데요. 이 유동자산은 유동부채보다 몇 배나 되느냐. 현금 매출채권 재고자산이 32억 원이고 이 그림에 의해서 보면은 유동부채는 20억이기 때문에 그 비율이 한 1.6 정도 되네요. 유동 비율이 1.6 정도, 이 정도는 충분히 크구나. 재고자산이라고 하는 유동예비군이 또 충분히 있어서 더 안심이다. 그래서 이 주식은 사셔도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 회사가 얼마나 장기적으로 얼마나 안전한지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이 회사의 공격팀을 한번 분석해 봐야 됩니다. 이 회사를 공격해 오는 팀은 아까 회사의 자산을 만든 부채와 자본이 회사를 만들었는데 이놈들이 공격을 한다 그랬죠. 갚으라고 공격을 한다 그랬죠. 내가 만들었는데 나한테 대해서 뭔가 보상을 해줘야지 라고 하는 게 이제 공격팀입니다. 그래서 이 공격팀에는 부채와 자본이 있습니다. 유동부채와 비유동부채, 그렇게, 그리고 자본이 있는데 유동부채와 비유동부채는 창을 들고 있죠. 그리고 자본은 무기를 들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회사가 안전한지 안전하지 않는지는 자본에 비해서 부채가 너무 많은지 아니면은 자본에 비해서 부채가 뭐 그렇게 많지는 않은지 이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회사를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근데 이제 이 회사의 경우에 보면은 부채가 유동부채가 20억, 비유동부채가 150억 해서 무기를 들고 있는 이 부채가 170억이고 거기에 비해서 자본은 22억, 아, 7배나 되네요. 부채 자본 비율이 부채가 너무 많지 않습니까? 아, 이건 위험하죠. 아까 이 당장 비율로 당장 부도날 확률은 적지만은 이거는 부채가 너무 많아서 이 회사가 견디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거는 부채 비율이 너무 높아요. 부채와 자본을 비교한 부채 자본 비율. 흔히 이제 저희들이 부채 비율이라고 하는데 이게 너무 높아서 위험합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왜 이렇게 부채 비율이 높은지 한번 좀 분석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자산 중에는 현금, 매출, 채권, 재고자산 이외에도 무형자산, 유형자산, 많은 자산들이 있습니다만은 이제 짧은 시간 내에 이제 여러 가지 자산들을 하나하나 살펴보기는 어렵고 딱 한 가지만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관심이 많은 이 주식, 이건 우리가 금융자산이라고 합니다. 금융자산 중에 한두 가지 조금 생각해 볼 만한 그런 점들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주식들이 많이 있는데 그 주식 중에서 어떤 주식을 고를까, 그 기준을 제가 한 몇 가지 제시를 해드리기로 하겠습니다. 물론 아까 내용에서 말씀드렸던 당장 비율이 1보다 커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재고자산까지 합친 유동 비율은 한 1.5 정도보다는 커야 되고, 그 다음에 부채 자본 비율은 너무 높으면 안 되고 아마 한 200% 정도면은 아주 안심이고요. 그런 대로 400% 정도면은 뭐 괜찮을 것도 같습니다. 근데 700% 이렇게 높으면은 위험하기 때문에 아주 조심해야 되고요. 이제 그 다음에 다른 기준으로 어떤 주식을 고를지 주식시장에서 고르는 기준 중에 첫 번째 어떤 증권회사에서 PER, PER라고 합니다. 그 PER를 많이 사용합니다. 주가 순이익 비율이라고 하는데요. A 기업과 B 기업이 1주당 순이익이 1원이라고 합시다. 근데 A 기업의 주가는 쑥쑥쑥 올라가서 27원, 한 27,000원이라 그럴까요? 예, 주당 순이익은 한 1,000원이라고, 단위를 1,000원이라고 하죠. 근데 B 기업은 9,000원. 아니, 한 주당 순이익은 1,000원으로 똑같이 나는데 A 기업은 27,000원까지 올랐고 27배가 됐고 B 기업은 9배밖에 안 돼요. 그러면은 어느 게 유리할까요? 이거는 B 기업이 주가가 덜 올랐으니까 앞으로 계속 오를 가능성이 더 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현명한 투자자들은 PER이 낮은 B기업을 사게 됩니다. B기업을 사면 B기업의 주가가 올라서 주가가 오르면은 두 개 기업의 PER가 결국은 나중에 비슷하게 될 것입니다. 그 PER를 가지고 비교를 한다면은 PER이 낮은 기업이 유리하다. 투자자들이 B기업이 덜 올랐네, B기업을 사자 하고 지금 뛰어들고 있죠. 아주 현명한 투자자들입니다. 두 번째 기준으로는 아까는 이익을 가지고 판단을 했는데 이 기업이 순자산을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 순자산은 이제 자산에서 부채를 뺀 부분을 얘기합니다. 부채를 뺀 거는 이게 내 몫이죠. 자본. 자본을 순자산이라고 합니다. 이 순자산을 주식수로 나누면은 1주당 순자산의 가치는 얼마냐 했을 때 이제 여기서 C기업은 1주당의 순자산의 가치가 1,000원이다. B기업도 순자산의 가치가 1,000원이다라고 예를 들어보기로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회사가 이제 부도가 나고 이 회사의 가치만큼 주식을 갖고 있는 주주들한테 나눠주면은 한 사람 앞에 1,000원씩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주당 순자산은 규모가 같은데 C기업은 한 25,000원, D기업은 12,000원. 주가가 차이가 나네요. 주당 순자산은 같은데 한 기업은 주가가 많이 올랐고 다른 기업은 주가가 적게 올랐네요. 그러면은 어느 기업이 유리할까요? 아까 이 주가 순이익 비율하고 비슷하겠죠? 덜 오른 주식이 유리합니다. 덜 오른 주식이 더 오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현명한 투자자들은 아, D기업이 덜 올랐네. D기업을 사자. D기업이 앞으로 오를 가능성이 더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달려들게 됩니다. 주식시장에 있는 분들은 다 현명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이해를 하고 뛰어들어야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식 투자 중에 또 배당 수익이 있죠. 회사가 이익이 나면은 그 중에 일부를 배당을 하고 그 다음에 일부는 사내에 유보를 합니다. 그래서 배당하는 비율을 배당 성향이라고 하고, 그리고 배당하지 않고 사내에 남겨준 비율을 사내 유보 비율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상당히 이제 논란이 있습니다. 배당을 많이 하는 기업이 유리한지, 사내에 돈을 유보하는 기업이 유리한지, 이거는 여기에 대해서는 상당히 이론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L전자가 당기순이익이 났는데 이제 의사결정을 했습니다. 배당을 많이 줄게요 라고 하니까 투자자들이 와 하고 배당을 준다고 하니까 이제 좋아하죠. 배당을 많이 하면 투자자들이 좋아합니다. 배당 성향이 높은 기업들을 선호하죠. 당장 현금이 떨어지니까요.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배당을 적게 하고 사내에 많이 유보하는 그런 회사는 어떨까요? 이제 이 기업이 다른 S전자가 우리는 사내에 많이, 많이 유보하겠습니다 라고 발표를 하니까 한 투자자가 의그하죠. 당장 들어올 현금이 적으니까 좀 아쉬워하죠. 근데 다른 투자자가 현명한 투자자가 하나 있습니다. 괜찮아요.
회사에 돈을 남겨둬서 투자를 하면은 장기적으로 성장을 할 것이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성장하면 주주에게 유리하다. 이 주식 가치에도 유리하다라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당장 먹기는 꽃감이 달다고 이 배당 성향이 높은 것이 유리하겠지만은 장기적으로 보면은 또 이 사내에 유보를 해서 투자를 하고 어떤 성장의 여력을 가지고 있는 게 유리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은 사실은 배당 성향이 높은지 낮은지를 가지고 그 주식을 고르는 거는 맞지 않다라는 말씀을 제가 이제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다 장단점이 있으니까요. 배당 성향이 높은 것도 장단점이 있고 사내 유보 비율이 높은 것도 또 장단점이 있습니다. 이제 주식을 고를 때 아까 주가 순이익 비율이나 주가 순자산 비율 이것만 가지고 이제 이 두 부분은 재무상태표에 나타나 있는 숫자입니다만은 두 개만 가지고 우리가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주식은 이익과 순자산에 의해서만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이 재무상태표에 나타나지 않는 또 다른 부분이 하나 있어야 됩니다. 이 부분이 성장성입니다. 성장성은 매출액이 성장하는 거죠. 근데 현재 매출액도 성장해 왔고 당기순이익도 성장해 왔는데 주식은 그동안 얼마나 성장해 왔냐를 가지고 주가가 결정되는 게 아니고 앞으로 1년 후, 2년 후, 10년 후에 이 회사가 매출액이 얼마나 성장하고 당기순이익이 얼마나 성장하고 현금이 얼마나 늘어날 것인지 이 부분을 가지고 주식을 이 부분을 가지고 주식의 가격이 결정이 됩니다. 근데 이 매출액이나 당기순이익의 성장성은 재무상태표에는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재무상태표나 어떤 그 손익계산서에 나타나 있지 않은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판단이 필요합니다. 먼저 재무상태표에서 부도 위험이 없는지, 그리고 어떤 그 부채와 자본의 구성상 위험하지는 않는지 이런 걸 판단을 하고, 그 다음에 수익에 비해서 주가가 덜 올랐는지 너무 올랐는지, 그리고 이 순자산 규모에 비해서 주가가 너무 올랐는지 덜 올랐는지, 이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 재무제표를 보고 판단을 하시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는 이 회사의 장기 전망에 대해서 이제 한번 고민하시면은 여러분들의 그 주식에 대해서 뭐 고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